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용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안 좋아요. 좀 이해하세요. 칠십칠 년생 여러분들 마흔아홉 수죠. 자, 제가 조금, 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용궁도령이 바라봤을 적에, 어, 마흔아홉 수가 조금 위험하다는 거를 여러분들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 어, 시작을 할게요. 하지만은 그래도 어찌됐건 간에 아홉 수가 들어왔고 여러분들 상반기 하반기를 하반기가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나쁜 것들은 많이 끝나갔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마흔아홉 수 되시는 분들이 근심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올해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어, 저번 연도에, 어, 조금 힘들었던 분들이 되게 많은 것으로 사료를 합니다. 그래서 심신이 괴롭고 내가 사람한테 시달려야 되고 내가 사업하는 부분, 직장 다니는 부분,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흔아홉 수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이제 쉬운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금전의 운기가 십일월 달, 십이월 달부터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움직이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거고, 어, 힘드신 분들 조금 힘내시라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합니다. 머리가 되게 똑똑하고요. 머리가 되게 비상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매력적인 사주가 우리 칠십칠 년생 나시는 우리 마흔아홉 수, 어, 우리 뱀띠분들이 아닐까 이렇게 사료를 합니다. 그래서 어쩔 때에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기도 하지만은 어쩔 때에는 그래도, 어, 남들이 귀인으로 도와주는 그런 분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고 지치고 외로울 때면은 여러분들은 산신각이나 <clears throat> 칠성당이나 이런 곳을 찾아가 보시면은 되게 좋을 곳으로 사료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을사년에 들어와서, 어, 어찌 됐건 간에 우리 본인의 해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조금 약간 힘들었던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 어, 십일월 달 이거 고비 잘 넘기시고 십이월 달 양력으로 잘 넘기다 보면은 돈 걱정은 사라집니다. 음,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금전적으로 힘들어, 내가 문서로다가 힘들어, 내가 뭔지 모르게 어, 지금 어, 하는 사업도 약간 힘들어, 어, 직장도 그렇고, 그리고 아니면 내가 누구한테 돈을 받아야 된다든지 이런 것도 너무 힘들고, 아니면 내가 누구한테 돈을 빌려야 된다든지 이런 것도 힘드신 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사료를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여러분들 조금씩 사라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 할머니 할아버지 점사에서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힘들어서 거기에서 빠져나오질 못하는 분들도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마흔아홉 수. 어떻게 보면은요, 있잖아요. 이제 사자가 끝나고 이제 오자가 시작되는 시점인 거예요, 여러분들. 동짓달이 지나고 나면은 어, 무당들은 좀 다음 연도로 봅니다. 그래서 뭐 신년이냐 구정이냐 이렇게 따, 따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리는 건 양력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좀 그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칠십칠 년생, 우리 칠십칠 년생이죠. 칠십칠 년생 나는 이제 뱀띠 분들은 어, 어찌됐건 간에 어, 땅에서 금을 캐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지금. 음, 땅에서 내가 금을 캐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내가 땅을 파야 되겠죠. 그만큼 힘들지만 여러분들이 그만큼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얻는 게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렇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지 모르게 내가 지금 삶이 지치고 내가 힘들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여러분들 주저하지 말고 상의하셔야 돼요. 네, 마흔아홉 수를 어, 풀어야 되는 사람이 있고요. 여러분들 또 마흔아홉 수라고 해서 또 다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마흔여덟, 그러니까 마흔아홉이 되기 전에 치신 분들도 계-, 있고요. 그래서 마흔아홉 수를 무탈하게 넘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마흔아홉 수라고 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어, 진짜 이런 얘기하기 좀 뭐하지만은 집안에 사십 대를 못 넘기고, 아시죠 여러분들 무슨 얘기인지? 그렇게 해서 위험하게 넘어가는 집안도 저는 많이 봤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험하지 않게 가게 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 걱정이나 근심 걱정들이 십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부터 이제 서서히 없어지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될 때 금전재물을 많이 여러분들이 모으는 것도 모으는 거지만은 여러분들이 많이 뭔지 모르게 아껴야 되고, 응? 그런 사주가 들어와요. 이분들은 어, 어떻게 보면은 불의 기운이 되게 강한 사주도 많이 들어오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물의 기운도 많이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물을, 그러니까 불을 끌 수 있는 거는 물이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물론 흙도 있지만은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철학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가 이게 어, 펼쳐봤을 때 이분들의 대략적인 면모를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왜 불타는 꿈, 여러분들 불이 막 치솟아 올라가지고 그런 꿈 꾸면 되게 기분 좋은 꿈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럴 때는 조금 기운을 갖고 여러분들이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는 뭐가 올라간다? 금전의 재물복이 올라가기를 시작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땅에서 금을 캐라고 했잖아요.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금을 한번 캐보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아홉 수도 물러나고 십일월 달, 십이월 달도 되게 좋은 달로 여러분들 될 거라고 용궁도령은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아홉 수 잘 넘기시고요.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문제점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주저하지 말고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용궁도령 최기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